Caesar로 더 유명한 카이사르는 황제가 된 적은 없으나 황제의 시초가 된 인물로 그의 이름은 후세에 황제라는 의미로 전해지게 됩니다. 율리우스 씨족은 당대 로마에서 유서 깊은 세습 귀족 가문으로 카이사르는 율리우스 시조가 아이네이아스의 아들이자 알바롱가의 개국 시조인 율루스이며 자신은 여신 베누스의 혈통을 이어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뛰어난 군사령관이자 유능한 정치가로 기원전 육십 년 폼페이우스, 크라수스와 함께 제일 차 삼두 정치를 시작했으며 후에 폼페이우스와 서로 싸웠는데 파르살루스에서 폼페이우스는 패배했고 이집트에서 암살되었습니다. 크라수스는 파르티아 원정을 추진했는데 카레 전투에서 참패했고 아들과 함께 그곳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카이사르는 결국 로마 원로원에 의해 독재관으로 선출되고 이어 종신 독재관이 되었으나 얼마 후 브루투스와 카시우스 음모로 암살됩니다. 그는 로마의 위대한 영웅이기도 하지만 훌륭한 작가로 그의 절친이자 당대 로마 최고의 지식인이었던 키케로는 카이사르의 대표작 갈리아 전쟁기에 대해 말하길 알몸과 같고 순수하며 의복과 같은 미사여구를 죄다 벗어 던져버렸을 때 생겨나는 매력으로 충만해 있다고 평했습니다.